오늘은 모벤픽 아사라 후아힌 호텔 여행입니다. 우선 이곳은 예전 asara 호텔을 accor 호텔 체인에서 새롭게 모벤픽으로 바꾼 곳이에요. 위치는 아난타라 후아힌 호텔 바로 옆으로 후아힌 도심과는 조금 떨어져 있어요.
나 이러면 섭섭해요. 싹쓰리!
또 골을 잡아?
Yes. 꼬멍이요?
그래서인지 꽤 조용한 게 마음에 들어요. 아이들이 하루에 얼마나 흙을 만지나요? 여기에 오면 숲에 들어온 것처럼 자연 속에 지내는 느낌으로 아이들에게 자연을 알려줘요. 중간중간 쉴 수 있는 정자들도 있어서 사진도 찍고 산책도 할 수 있답니다. 아침에 활짝 핀 연꽃도 볼 수 있어요. 풀빌라가 있는 길을 지나면 작은 호수가 중간중간 만들어져 있어요. 아난타라도 이런 공간이 있는데 정말 태국적인 느낌이에요. 저희 가족은 후아힌을 참 좋아하는데요. 아직 어린 수진이를 데리고 이곳 저곳 다니기 힘들어서 웬만하면 호텔 안에서 모든 것을 해결한답니다. 후아힌을 좋아하는 이유 중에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은 호텔이 많고 호텔 부대시설이 다른 도시에 비해 훨씬 크고 당연히 수영장도 있고 낮과 밤에 바닷가에서 놀 수도 있어서랍니다. 정원을 너무 잘 꾸며둬서 아이들이 뛰어놀기도 좋지만 엄마가 사진 찍기에도 좋답니다. 이곳은 바닷가와 붙어있는 수영장과 빌라가 있는 안쪽에도 있어서 여유로워요. 이제 이번에 묵을 방을 볼게요. 수영장이 보이는 베란다가 먼저 보이네요. 2층에 있는 주니어 스위트룸은 120스퀘어미터로 꽤 큰 편이에요. 높은 천장과 태국 느낌이 물씬 풍기는 인테리어네요. 커피포트, 냉장고 등이 침실에 있고요. 가장 마음에 드는 넓은 화장실이에요.
ที่นี่ครั้งแรก
어메니티는 asara 로고가 붙은 제품들이고 야외 레인 샤워 시설이 있어요. 여기까지 방 소개를 마치고 그럼 전체 영상으로 또 만나요. 쩍간.